자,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 드릴 종목은요, 2021년에 개인적으로 좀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기업은 광고 대행사라고 하기에도 조금 웃기고요. 이 기업이 얘기하기로는 이 CEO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본인들은 로켓이다. 그래서 이 로켓에 탑승하는 기업들은 실적이라든지 모든 매출에 있어서 급변하게 엄청나게 매출을 올릴 수 있다. 우리만 믿고 따라와라. 이런 이제 슬로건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우리가 광고회사라고 생각하면 제일기획이라든지 큰 대행업체를 생각하지만 사실 이 기업을 제가 왜 추천하냐면 일단은 배당이 좋습니다. 배당이 2%가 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재무제표가 좋고 유보율이라든지 이런 부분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각각 기업들 간에 상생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광고를 맡기면 보통 그 광고를 하고 나서의 사후 진단이라든지 그거에 대해서 광고회사에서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광고를 좀 많이 하고 좀 소기업의 이제 광고주들은 광고를 하고 싶어도 비용적인 리스크라든지 광고를 하고 나서 어떤 매출이 발생이 하지 않는다면 그 광고 업계에도 리스크가 발생합니다. 돈을 못 받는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 에코마케팅이라는 회사는 좀 특이하게 본인들이 돈을 미리 쓰고 광고를 하고 거기에 따라서 수익이 나면 돈을 받습니다. 수익이 나지 않으면 돈도 받지 않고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기업들이 믿고 광고를 하려고 하고, 심지어는 이때 동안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광고를 한 기업들은 매출이 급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런 모습들로 인해서 에코 마케팅도 같이 이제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글로벌 기업이랑 전략적 제휴를 맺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사주 매입이라든지 주가의 방어적인 모습, 그런 모습들도 꾸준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주가가 눌렸을 때 진입을 해볼 만한 타이밍이다라고 보여지고, 오늘자로 21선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1차 진입으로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과거의 영상에서 이 부분 24,000원 부분에서 2차 진입을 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부분 21,000원에서 3차 진입을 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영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비중을 가지고 끝까지 가볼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1차, 2차 진입을 들어간 상태에서 오늘 어느 정도 반등이 왔기 때문에 비중을 조금은 축소를 했지만, 만약에 눌리게 된다면 다시 한번 평단을 낮게 가져가면서 장기적으로 끌고 갈 생각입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주가가 눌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지금 폭락장에 제일 먼저 담으려고 지금 노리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지금 제가 이제 씨젠이라든지 셀트라든지 여러 가지 다른 기업들도 갖고 있지만, 그거 외적으로 최대한 이 에코마케팅이라는 기업은 2021년, 2022년 뭐 단기 1년이라는 단기적인 부분과 뭐 2년이라든지 5년이라든지 기업의 비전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전혀 꿀릴 것이 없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틀림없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들한테도 소개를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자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이 무려 2.77%나 되고요. 또 분기 배당을 하는 주식이기 때문에 지겹지 않게 배당을 받아가면서 가지고 갈 수 있는 상황이고, 주가가 눌리면 이 배당 수익률이 3% 이상으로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장기 투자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기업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컨센서스는 사실 좀 믿지 않는 편인데 저 또한 목표 주가 3만원 이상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1년 안에 무조건 3만원 이상 갈 거다라는 확신을 갖고 사실은 이 종목을 접근하게 되었고, 재무제표를 한번 살펴보시면 2018년부터 2019년, 20년부터 계속적으로 영업이익이라든지 모든 모습들이 매출이라든지 계속적으로 가파르게 성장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회사입니다. 심지어 유보율이라든지 광고회사가 사실은 유보율이 이렇게 많이 갖고 있기가 쉽지 않습니다. 부채라든지. 왜냐하면 광고를 해주고 나서 그 기업이 어떤 손익을 제대로 발생시키지 못하면 광고업에 대한 미수금이 발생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 에코마케팅이라는 회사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본인들의 돈을 가지고 유보율이 많습니다. 광고회사 치고는 본인들의 돈을 가지고 미리 광고를 해주고요. 거기에 따라서 뭐 에코마케팅에 있는 뭐 여러 가지 전문 직원들이 다 투입이 됩니다. 그래서 각자의 역할에 맞게끔 그 회사를 살리기 위한 광고, 뭐 심지어는 CS라든지 모든 부분에 있어서 상품 개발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같이 이제 상생을 해서 같이 성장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근데 창립 이래 지금까지 단 한 번의 실패도 없었고요. 미수금 또한 제가 알기로는 딱 한 번 발생, 그것도 소액으로 발생이 됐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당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정도 분기 배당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심지어 이 ROE가 지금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래서 자본 투자 대비 벌어 들어가는 수익 자체가 엄청나게 높고 있고, 지금 1분기, 2분기에는 높지만 지금 3분기에는 조금 낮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지금 2021년에 또다시 새로운 글로벌 기업과 전략적 제휴를 맺으면서 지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또 보시는 것과 같이 부채 같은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부채가 거의 없는 재무적으로도 엄청나게 탄탄한 기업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끌고 가고 배당으로도 수익을 재미를 보면서 가지고 가도 틀림없이 3만원 이상 돌파할지 않을까, 올해 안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은 이 주식, 이 기업의 비중을 조금 늘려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에코마케팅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자사주 매입에 나섰다라는 이제 뉴스가 떴습니다. 지금 45만 주 취득을 결정을 했고요. 금액으로는 103억 정도 이제 되는데, 이 부분이 사실 자사주 매입을 한다는 게 주가를 엄청나게 뭐 이렇게 띄우는 그런 이슈는 아닙니다. 하지만 공매도라든지 주가에 대한 어떤 방어에 대한 뭐 모습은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그래서 폭락장에 대비를 어느 정도 하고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고요. 또 하나 재밌는 사실은 여기 에코마케팅의 CEO에 대한 어떤 그런 비전이나 마인드가 상당히 좋습니다. 과거에 본인의 재산을 가지고 직원들에게 무상증자를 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요. 상생이라는 거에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CEO다라고 보여지고, 본인의 그런 목적과 뭐 비전에 대해서 뚜렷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저는 인터뷰를 통해서 좀 느끼게 되었고, 지금 여기서 보여지는 이 클럭이라는 회사도 에코 마케팅에서 광고를 하고 만들어서 대박을 터뜨린 그런 제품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이거 마사지 기계인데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최근에 그리티라는 이제 속옷 회사인데 여성 언더웨어 회사거든요. 근데 이게 글로벌적인 회사로 33억 규모로 제3자 배정 유상증자 지금 결정했습니다. 이거 나름대로 이제 호재라고 보여지고요. 앞으로 이 그리티라는 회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에코마케팅의 어떤 노하우라든지 모든 직원들이 여기에 투입이 되어서 광고면 광고, 아니면 이 제품에 대한 어떤 피드백이라든지 그런 걸로 인해서 이 그리티라는 회사의 매출을 성장시키고 나서 거기에 따라서 이제 이 지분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분율에 대한 이제 상승, 주식에 대한 상승에 대한 어떤 뭐 이득도 취하면서 동시에 그 M&A 전략적 제휴를 통한 어떤 수익, 그 두 가지 것들을 동시에 이제 받을 수 있는 그런 좀 특이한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보여지면 됩니다. 자, 지금 5% 정도 지금 지분을 획득을 했고요. 만약에 이 에코마케팅이라는 회사가 일반적인 광고 회사라면 그냥 광고만 하고 끝이죠. 뭐 그렇게 열정적으로 광고를 해주진 않을 것 같습니다만은, 이 에코마케팅은 아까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과 같이 이 그리티라는 회사에 직접적으로 투입을 해서 이 회사의 문제점, 장점, 그리고 어떤 뭐 도움이 될 만한 노하우들을 전체적으로 공유를 해버리고 이 회사를 같이 머리를 맞대서 아마 이렇게 살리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지분도 지금 5%가 들어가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그리티라는 회사가 지금 의뢰를 했는데 광고 비용을 에코 마케팅이 먼저 냅니다. 먼저 내고 광고를 하고, 그에 따라서 그리티의 이제 실적이 올라갔을 때 거기에 이제 뭐 본인들의 수익을 얻는 그런 좀 특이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코 마케팅에 광고를 의뢰하는 기업들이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국내에서는 이렇게 광고를 하는 회사가 사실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경쟁업체도 사실은 없고, 이런 것들이 앞으로 좀 어느 정도 히트를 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저는 이제 좀 장기적으로 들고 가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CEO의 마인드라든지 재무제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도 아무런 문제가 없고, 영업이익이나 뭐 ROE라든지 앞으로 기대해 볼 만한 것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1년, 장기적으로 10년 이상 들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어서 여러분한테 소개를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에코마케팅 관련해서 영상을 한번 찍었기 때문에 그 영상을 혹시 보지 못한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